현대자동차가 이십팔 일 현지 시각 미국 LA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이천십팔 LA 모터쇼를 통해 팔 인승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를 세계 최초로 선보였다. 세계 최초로 공개한 팔 인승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는 섀시부터 내외장 디자인, 각종 주행 편의 사양까지도 사용자의 거주성과 직관적인 사용 경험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 개발한 신개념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현대차에 따르면 운전석부터 삼 열에 이르기까지 혁신적인 공간성을 제공하는 팰리세이드는 개인 공간을 갖고 싶어하는 현대인의 욕구를 충족하고 동승하는 가족의 공간도 마치 집처럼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고객의 감성을 고려해 개발됐다. 이에 차명도 미 캘리포니아 남부 해변 지역에 위치한 고급 주택지구 퍼시픽 팰리세이즈 퍼시픽 팰리세이즈에서 영감을 받아 명명됐다. 현대차 미국법인 에이치엠에이 최고 운영 책임자 씨이오 브라이언 스미스 브라이언 스미스는 현대자동차가 LA 모터쇼에서 팔 인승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를 세계 최초로 공개했다라며 팰리세이드는 높은 실용성과 편의성을 바탕으로 궁극적인 패밀리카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현대차 팰리세이드의 전면부는 대형 cascading 그릴로 강건하고 대담한 이미지를 표현했으며 분리형 헤드램프 및 수직으로 연결된 주간주행 등 디알엘으로 독창적이고 강인한 이미지를 구현했다. 또한 근육질의 카리스마를 내뿜는 강렬한 사이드 캐릭터 라인, 굵직한 볼륨을 강조한 휠아치 등으로 표현된 측면부, 루프에서 panoramic rear glass로 이어지는 직각으로 떨어져 내리는 듯한 후면부 라인은 강인하고 대담한 인상뿐 아니라 후석 탑승자에게 넓고 편안한 거주성을 제공. 실내는 공간 최적화 설계를 통해 사용자에게 동급 최대 수준의 이, 삼 열 공간성과 우수한 화물 적재성을 확보했으며 더불어 편리한 승하차 성과 시트 베리에이션을 제공한다. 팰리세이드는 사용자 경험을 고려해 직관적이고 간편한 조작이 가능한 각종 첨단 편의 사양과 connectivity 기술을 대거 적용한 것이 특징이다. 운전자가 어떤 도로도 달릴 수 있도록 지형 맞춤형 드라이빙 모드인 험로 주행 모드를 적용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했으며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알씨씨에이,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안전 하차 보조 에스이에이, 후석 승객 알림 알오에이 등 첨단. 세계 최초로 천장을 통해 실내 공기를 확산시켜 일 열부터 삼 열까지 고르게 공기를 순환시키는 확산형 천장 송풍구 roof air vent를 적용했으며 운전석에서 이 앤드 미 삼 열까지 독립적으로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삼 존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차량 내부 소음을 측정해 역.
또한 전자식 변속 버튼 에스비더블유와 일 열에서 삼 열의 전좌석 충전 전용 유에스비 포트가 적용돼 사용자 편의를 높였으며 안드로이드 오토 앤드 앰프, 애플 카플레이 지원 등 아이티 and connectivity 기술도 대거 적용됐다. 팰리세이드는 현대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에 걸맞게 주행 성능 면에서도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 H트랙 에이치티알에이씨를 적용해 사용자에게 운전의 즐거움과 주행 안전성을 제공한다. 현대차가 이번 모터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한 팰리세이드는 이, 이 디젤 엔진과 삼 가솔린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두 개의 모델로 올 십이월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북미 시장에는 내년 여름 출시될 예정이다. 현대차는 이날 슈퍼스타 방탄소년단 비티에스가 등장하는 영상을 시작으로 팰리세이드를 출시하고 이백오십만 명 이상의 팔로우를 거느린 인스타그램 스타가 직접 차량을 설명해 주목을 받았다. 한편 현대차는 팔 인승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를 더해 코나 투싼 산타페 팰리세이드로 이어지는 현대자동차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강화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자동차 시장 공략에 나선다는 계획이다.